아침 운동이 중요한 5가지 이유. 야, 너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 안 하지? 알지, 나도 예전에 그랬거든. 아침마다 침대랑 연애하듯 붙어 있는데 하루 종일 피곤하고 기운 없고 일도 집중 안 되고. 진짜 최악이었어. 근데 내가 아침 운동 딱 시작한 뒤로 생활이 180도 바뀐 거 알지? 첫째, 몸이 깨어나고 에너지가 팡팡 터져. 둘째, 집중력 완전 level up. 아침 운동 때문에 시들시들 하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해보기 전까진 몰라. 셋째, 밤에 꿀잠 예약. 이거 정말 수면 장애 회복제가 따로 없다니까. 넷째, 건강. 당연히 덤이고. 건강은 말 안 해도 알지? 다섯째, 스스로 대견해서 하루 종일 자신감 뿜뿜. 내 어깨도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른다고. 근데 여기서 팁 하나, 꾸준히 해야 진짜 효과 본다. 그러니까 오늘부터 딱 5분이라도 시작해보는 거 어때? 나 따라 아침부터 에너자이저 되면 진짜 후회 안 할 거야. 숨쉬기 운동, 기지개 켜기 운동 이런 건 사절이야. 키읔키읔키읔. 어디 보자. 아침 운동할 사람 손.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부탁해.